오늘도 예수님처럼 용서하는 삶을 살기 원하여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2000년 전 골고다 언덕에 모욕과 멸시와 부끄러움 가운데 죽어간 그 나사렛의 한 청년이 나와 무슨 상관이기에 그 청년의 죽음이 그리고 그 청년의 살아남이 나와 무슨 상관이기에 오늘 내 가장 귀한 이 하루의 첫 시간을 그 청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고 그 청년이 당해야 했던 부끄러움과 수치가 내가, 내 죄가, 내 마음의 억울함과 내가 누군가를 억울하게 했던 그 상처와 아픔들이 겪어야 했던 그 수치요 고통이요 부끄러움인데 그것을 나를 대신해서 그 수치와 멸시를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예수의 죽음이, 그 예수의 부활이 나의 주인이신, 나의 구세주이신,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죽음과 부활인 것을 믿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새벽을 깨웁니다. 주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의 그 은혜로 다시 한번 찾아와 주시옵소서. 그 2000년 전 예수라는 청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었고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었음을 믿어지는 믿음의 역사가 이 새벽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사모하여 말씀 앞에 오늘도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 내려놓고 겸손히 엎드립니다. 주의 성령님, 우리 각 사람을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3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제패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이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억울함과 욕함 그리고 감동. 억울함과 욕함 그리고 감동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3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네 사람이 등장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울하게 진 사람이죠. 그리고 예수님 양옆에 달린 두 강도, 예수님을 욕하는 사람들입니다.
억울할 만하죠. 구레네라고 하면 북아프리카 리비아에 있던 그 사람이 어떤 연유로 이 유대로 왔는지 모르지만 유대 땅에 와서 나와 아무 상관없는 예수라는 사람이 져야 할 그 십자가를 억울하게 지고 그 고통 가운데 갈보리까지 억울하게 오릅니다. 십자가에 달리면 이제 곧 자기는 죽습니다. 그리고 손과 발에 그 고통이 점점 더 엄습해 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감하려고 힘을 주면 숨이 차오르고 그 숨이 막혀서 다시 힘을 빼면 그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정말 인간으로서는 당하기 힘든 그 고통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그런데 그런 그들에 비해 예수님은 고통을 감하는 그 조치를 거부하고 계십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마취제 같은 거죠. 이것을 먹으면, 이것을 입에 대면 고통이 감해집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십니다. 오롯이 인간의 죄의 고통을 그가 오롯이 감당해 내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 창피도 당하십니다. 24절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우리가 흔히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그 성화를 보면 그 중요 부위가 옷으로 가려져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은 민망해서 그렇게 그린 것이지 온전히 벌거벗어진 그 예수의 모습이 십자가에 달린 정확한 모습이죠. 부끄러움을 오롯이 죄의 부끄러움으로 죽어가야 했던 우리를 위해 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첫 마디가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입니다. 억울하려고 했으면 가장 억울했을 예수가 말이죠. 왜요? 그분은 죄가 없으셨거든요. 욕하려고 했으면 가장 욕을 했어야 하죠. 왜요? 자기를 죽이는 저들은 죄가 있고 자기는 죄가 없죠. 그런 의미에서 가장 그들을 정죄할 수 있는 당사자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욕하지도 억울해하지도 아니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달라고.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고. 그 바보 같은 예수의 모습을 보고 감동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32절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이 두 강도가 예수를 감히 욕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한 강도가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3장 42절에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하며 옆에 있는 강도를 꾸짖습니다. 너와 나는 우리의 죄 때문이지만 이는 죄가 없으신데 이 고통을 당한다고 꾸짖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의탁합니다. 예수님께 자신을 의탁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 짧은 시간에 일어났을까요? 십자가상에 달려있던 그 예수의 모습이 그에게 감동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에게는 이 감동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누군가를 욕하고 계십니까? 어떤 일들을 원망하고 계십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이 감동했다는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억울했다는 말도 없습니다. 추측일 뿐이죠. 그런데 너무나 합당한 추측일 겁니다. 나라도 억울했을 것 같으니까요. 우리가 당하는 어떤 일들, 우리가 만나는 어떤 사건, 사고 앞에 우리는 늘 억울해 하잖아요. 내가 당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싶은 대우를 받으면 우리는 억울해 하잖아요. 시몬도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았겠죠. 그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와 함께 그 골고다 길을 걸었습니다. 십자가상 그곳에 있었겠죠. 그리고 그도 십자가상에서 예수의 하는 말과 행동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 십자가 처형의 날은 당시 사람들의 문화 가운데서는 축제의 날이었다 그래요. 이제 몇 시간 뒤면, 며칠 뒤면 죽게 되는 이 십자가상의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죄수들은 세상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주 나쁜 욕들과 저주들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며 술을 마시며 조롱하며 마치 자기들은 의인인 것처럼 축제를 즐기는 그날이 바로 십자가 처형의 날이었다고 합니다. 아마 구레네 사람 시몬도 어느 십자가 처형에서 그런 장면들을 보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예수에게도 그런 모습을 기대했겠죠. 그런데 그 예수는 달랐습니다. 그 예수는 욕하지도 저주하지도 원망하지도 아니하고 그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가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는 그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수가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평안하게 그 죽음을 고개를 떨구심으로 받아들이십니다. 그에게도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로마서 16장 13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마가는 구레네 사람 시몬을 소개할 때 특이하게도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사람을 소개할 때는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기록하는데 말이죠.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21절 말씀입니다. 그 루포가 로마서에 등장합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의 리더가 되어 있는 그의 아들의 모습을 봅니다. 저도 우리 아버지가 목사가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왔겠나 싶습니다. 부모의 신앙은 어쩌면 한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 가장 큰 영향력일 것입니다. 부모의 자녀에 대한 영향력은 바로 그와 같을 것입니다. 만약에 시몬이 이 억울함으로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예수를 원망했다면 루포는 로마에 있는 교회의 리더가 되어질 수 없었을 것이며, 바울이 그의 영적 어머니라고 고백하는 그 루포의 아내도 이런 고백을 받을 사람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상의 예수는 억울해할 수 있었던 그분은, 욕할 수 있었던 그분은 감동으로 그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으로 혹 누구를 욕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어떤 일과 사건과 사람들을 원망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래요. 들어보면 그럴만합니다. 그런데 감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위해 주님은 욕하지도 원망하지도 아니하시고 내가 받아야 할 그 고통을 오롯이 홀로 받아 그 십자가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내가 살아났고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감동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내 마음의 감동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고백으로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말뿐만 아니라 그것이 믿음이 되어서 예수께 여러분의 삶을 이 회개한 한 강도처럼 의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루포처럼, 그 아버지의 신앙을 물려받은 루포처럼 주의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일꾼으로 리더로 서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 아십니다. 세상에는 너무 억울한 일이 많습니다. 심지어 나를 가장 사랑한다는 가족들에게도 억울한 말을 듣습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그 일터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억울한 말을 듣습니다. 심지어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주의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애썼는데 내게 돌아오는 것은 욕이고 억울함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욕하고 싶습니다. 나도 그 억울한 마음을 가슴에 품고 칼을 갈고 싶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나도 억울하게 욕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럴 수 없는 것은 억울해 하심으로 다른 그 어떤 사람은 나를 욕할 수 없지만 죄 없으신 예수님만은 나를 욕하고 정죄해도 할 말 없는 나를 위해 욕하지도 정죄하지도 아니하시고 나를 용서하기 위해 고통을 감하는 모략도 거부하신 채 내가 죄 때문에 받아야 하는 그 부끄러움을 친히 홀로 감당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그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부끄러움을, 나의 억울함을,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기에 욕하고 싶을 그때 억울함을 가슴에 품고 싶을 그때 십자가 앞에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닮아감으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장마교회 이상수 목사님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로 전도를 통해 많은 결실이 맺히게 하소서. 두 번째로 교회 부채를 조속히 해결할 수 있게 하소서. 세 번째로 지역 섬김 사역 계속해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전도의 열매와 교회 부채 해결과 지역 섬김 사역을 위해서 장마교회 이상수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